안녕하세요. 뷰티풀 세컨즈의 비행톡 시간입니다. 오늘은 가까운 저희 동네 맹꽁이 서식지 공원에서의 비행입니다. 공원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땐 저만 알고 있는 스팟이었는데 요즘 낚시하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여긴 낚시 금지구역입니다. 뭐 걸리면 알아서들 책임지겠죠. 비행하다 보면 허가를 받았음에도 여기저기 하도 민원을 많이 받아서 비행할 때 방해받을까봐 그냥 신경 안 쓰고 바로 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드론을 처음 날렸던 게 벌써 3년이나 됐네요. 제 첫 기체는 매빅 에어 1이었습니다. 광고 촬영하러 남아공에 갈 일이 있었는데 그때 사막에서 한번 촬영 팔로우를 찍어보면 어떨까 하고 구입하게 됐어요. 그땐 뭐 드론에 대해 아무것도 몰랐었죠. 남아공의 곱디고운 모래 위에서 arming을 걸어 결국 뜨지도 못하고 바로 모래가 모터에 들어가서 아무것도 찍지 못했었네요. 그렇게 드론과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뭐 그 후에 기나긴 이야기가 있지만 too much talk라 뭐 그냥 넘어갈게요. 실비 좀 덜어보겠다고 이렇게 시작하게 된 드론이었지만 지금은 제 영상이 없으면 안 되는 소중한 드론 영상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전에 그래픽 모션 디자이너였고 PD였고 프로덕션 대표였습니다. 그래서 드론 쪽으로 딱히 무언가를 해볼 생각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취미로 FPV 비행을 했고 그걸 SNS나 유튜브에 계속 올리기만 했었죠. 아무래도 회사를 정리하고 1년 정도 휴직하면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 좀 심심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맨날 회사에서 영상 작업만 하고 살았는데도 말이죠. SNS로 매일 드론 영상을 올리니 팔로워 수도 점점 늘고 사람들 반응도 좋고 점점 자주 업로드하게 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일하느라 바빠서 내가 갖고 있는 능력들을 바이럴하지 못했다는 반성도 많이 하게 되고요. 역시 자기 PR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뒤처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갑자기 듭니다. 옛날처럼 숨은 고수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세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게 비행한 지 한 6개월 정도 됐을 무렵에 인스타그램 DM으로 점점 연락이 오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땐 회사 정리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을 무렵이고 사실 영상 편집이나 모션 그래픽 일거리가 원래 제 수입원이었기 때문에 딱히 재미삼아 하고 있는 드론까지 돈벌이로 하고 싶지 않았던 것도 있어서 지인 부탁이거나 어쩔 수 없이 빵꾸난 거 아니면 뭐 비행 나가고 싶진 않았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땐 통장 잔고가 좀 있어서 배가 불렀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아까운 비행거리들을 줄곧 놓치고 나서야 요즘에 드론 쪽에 조금 욕심이 생겨나기 시작한 것 같습니다. 주변에 하도 대형 기체 테스트도 많이 하고 카메라도 고프로도 아니고 비싼 레드, 알렉사 올려서 촬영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이쪽으로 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 같아요. 앞으로 재미있는 실험 영상들도 채널에 올릴 계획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최근에 코로나가 조금씩 풀리면서 촬영 쪽도 많이 풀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거기에 OTT 컨텐츠가 물밀듯이 밀려오면서 현장에선 경력 있는 연출이나 스텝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더라고요. 한 2년 정도 현장을 떠나 있었더니 최근에야 드론 촬영 다니면서 현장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스텝들 페이도 점점 올라가고 있다는 좋은 소식도 같이 전해들었는데요. 근데 왜 드론 쪽은 페이가 점점 내려가는 건지, 드론 페이에 대해선 참 할 말이 많지만 이 이야기는 컨텐츠를 하나 따로 만들어야겠어요. 벌써 올해도 절반이나 지나갔죠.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습니다. 올해는 채널 키우는 것과 드론 촬영 쪽으로 어느 정도 입지를 만드는 게 목표였거든요. 아직 목표치에 달성하진 못했지만 그래도 점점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 뿌듯합니다. 하고 싶은 여행 컨텐츠도 조만간 만들러 가야겠습니다. 요즘 하도 리뷰 영상만 만드는 것 같아 재미없었거든요. 곧 장마가 시작되는데 다들 물놀이 조심하시고요. 드론하는 사람들에게 장마는 재앙이죠. 하지만 계속 가뭄일 순 없으니 비 오는 동안 기체 정비하시면서 그리고 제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리고요. 이만 뷰티풀 세컨즈의 비행톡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